어, 보통 나쁜 것만 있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비방이. 그, 왜, 드라마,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좀 그렇게 나오잖아.
살을 날리고.
응. 막 인형 막 땅에 묻고 막, 뭐, 뭐지, 그, 방법인가?
음,
거기서 막 부적 딱 하고 딱 이렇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요즘에도 방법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거기서 보면 뭐, 막 이렇게 그런 거 보고. 근데 여러분 그 언론이나 그 영화 이런 거는 약간 과장되게 나오는 거지. 그, 좀, 근데 너무 과장됐어. 진짜 거기 초능력자처럼 나와, 우리가.
맞아.
음. 근데 약간 과장되지 않고 거의 약간 우리하고 좀 비슷하게 그 한 게 그 박수건달.
음,
그 주인공 누구죠?
박신양.
어, 그분 박수건달하고 클로젯 그 하정우 씨 나온 영화 있어. 클로젯 김남길 씨하고.
공포영화죠.
그 두 개는 약간 과장되지 않고 우리하고 좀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 영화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과장되지 않는 그걸 보고 싶으면 이번에 그 나온 무당 그 뭐지? 겨루기 막 나온 거? 박성웅 씨 나온 거?
아, 대, 대무가.
그거는 엄청 과장됐어.
학원도 막 나와.
<laughs> 그거는 아유 깜짝 놀랐어 보고서.
<laughs> 말도 안
약간 과장되지 않는 우리 쪽 그거를 보고 싶으면은 박수건달을 보시면 되고, 약간 테마나 약간 그런 걸 보시고 싶으시면 클로젯을 보시면 돼요.
음,
음, 그 클로젯에 약간 그 비방이 조금 나오지. 근데 그거는 귀신을 쫓는 거니까 나쁜 거는 아니지. 아닌데 약간 그걸 보시면 조금 이해가 조금 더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비방이 이쪽 위에 쪽은 잘 안 해요. 이 위에 쪽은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선을 놓고 보면 아래쪽 분들이 좀 많이 하시긴 해. 근데 <clears throat> 어, 좋은 것도 있습니다. 물론 나쁜 것도 있지. 그 사람을 해하는 것도 있고, 그 사람을 뭐 아프게 하는 것도 있고, 또 뭐 죽이는 것도 있어요. 있기는 있어. 안, 안 하는 거지. 그리고 요즘에 뭐, 뭐 재회? 어, 그런 분이 많이 오고, 또 뭐, 뭐 합격 이런 거. 어, 근데 저는 그런 건 안 해요. 어, 재회, 뭐 합격 이런 거 비방은 안 해요. 그리고 뭐 근데 이제 좋은 비방은 뭐가 있냐? 자, 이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 보면은 잘 아셔야 돼. 이게 무슨 걸 하느냐에 따라 재료가 틀려요. 어떤 목적으로 하느냐에 따라 재료가 틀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재료는 똑같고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좋은 거 할 때 나쁜 거 하는 게 들어, 그 재료가 들어오면은 좋은 게 안 먹혀요. 나쁜 게 먹히지. 왜? 악이 이겨, 악이. 악이 이겨. 나쁜 게 이겨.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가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럼 좋은 비방에는 뭐가 있냐? 여러분들 보통 그 저거 있어요. 관재. 관재. 근데 정말 정말 지가 죄를 지은 관재는 안 돼요. 관재. 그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에서 억울하게 뒤집어 쓴 분이 있었어. 뒤집어 쓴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은 그 무리에 자기가 들어간지도 모르게 들어간 거야. 그런 무리인지 모르고 그냥 회사 이제 무리니까. 근데 이 무리는 회사 돈을 해먹기 위해서 이미 자기네들이 작전을 짜고 사람들 이렇게 이제 모아놓은 거지. 거기에 희생될 사람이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착하고 좀 순진하고 이제 좀, 음, 그쵸? 어. 만만이를 데리고 왔겠죠. 한 명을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결국엔 같이 한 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일을 한 건데. 그래가지고 근데 이 사람이 다 뒤집어 썼어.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갔어. 근데 어 요거를 비방을 치는 게 있습니다. 와이셔츠랑 뭐 열쇠랑 해가지고 비방을 치는 게 있어요. 그러면 형량이 줄든가 아니면 나오던가 요렇게 하는 비방이 또 있습니다. 요건 좋은 비방이지. 억울한 거니까. 억울한 거니까. 근데 거짓말을 했어. 억울하지 않은데 억울한 것처럼 얘기를 했어. 그래서 그 말을 믿어줘서 비방을 쳤어. 안 먹혀요. 형량도 안 줄고 나오지도 않아. 그러면 이 양반이 거짓말을 한 거야. 억울하지 않은데 억울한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건 똑같은 거야. 지가 죽여놓고 안 죽였다고 거짓말 하는 거지. 응. 그래서 난 내가 죽였는데 안 죽인, 안 죽였고 자기가 살인자가 됐으니 <clears throat> 도와달라 이거죠. 근데 비방을 쳤는데 안 먹혀. 그러면 이 사람을 죽인 거야. 진짜 이 사람 말이 맞다면 그게 먹히거든. 요거는 이제 좋은 비방이죠. 억울한 사람들 많잖아요. 그 뭐 요새는 뭐 눈, 눈만 똑바로 시선 안 둬도 성추행이더만. 그 시선 <laughs> 요 약간 아래쪽으로 고, 또 가슴 보는 게 성추행이 되고, 또 여자가 뭐 그냥 불쾌감 느꼈다 하면 성추행이 된대요.
맞아요.
요즘에는 남자들도 여자가 뭐 좀 야릇하게 쳐다봐서 내가 뭐 모멸감을 느꼈다 그럼 성추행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요새는 그런 게 조금 억울한 게 조금 있더라고요. 요런 비방도 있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애기 안 선 집 있죠. 임신 안 되는 분들. 요런 분들도 비방이 있어요. 근데 요런 분들은 조건이 있어. 병원을 다니지 말아야 돼.
응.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산부인과에서 주기적으로 뭘 하잖아. 주사를 놓고 뭐, 뭐 이렇게 며칠 주사를 맞고 몇, 몇, 며칠째 관계를 갖고 또 며칠째 주사를 뭐, 뭐 약을 먹던가 주사를 먹던가 뭐 하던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또 며칠째 관계를 갖고 요런 체크를 하잖아. 이런 분들 보면 그 불임 센터인가? 응. 근데 우리한테 만약에 아이를 가지시려면 그거를 안 하셔야 돼. 그 병원에서 하는 그거, 그 약, 그거를 안 하셔야 돼. 그래서 저희는 자연임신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끊으셔야 그게 먹히지. 아, 불안하니까 병원에서 하라는 것도 하고 우리가 하라는 것도 하고 이러면 아무것도 안 먹혀. 왜냐면 우리가 들어가면요, 우리 쪽 이게 침이 들어가면요, 병원에서 하는 것도 안 먹혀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데 병원에 그 막 약을 먹으시잖아. 우리 것도 안 먹혀요. 그러니까 이도저도 안 돼. 그러니까 병원을 믿으려면 병원만 믿고 우리를 믿으려면 우리를 믿고. 그래서 요거는 우리한테 하실 거면 아예 어, 병원을 안 가시는 조건으로 이제 의뢰를 하시는데, 요것도 구슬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비방을 하는 게 있어. 요건 신당에서 합니다. 신당에서. 어, 신당에서 하는 건데 재료는 뭐 크게 뭐 필요하진 않아요. 중요하게 뭐 필요하진 않은데 목적이 자연임신, 임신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이제 그동안 뭐 병원에서 해왔던 걸 놓, 놓치기가, 놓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뭐 비싸던데 그거? 뭐 불임 그거 하는 거 뭐 몇백만 원씩 하더라고요. 보면은 인공수정 그것도 비싸고 그것도 했던 게 있어갖고 이걸 못 놓으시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걸 다 놓고서 신당에서 하는 그런 이제 간단한, 어, 저는 한 세 번 성공했어요. 이걸로. 비방으로. 그렇게 해서 딸을 낳는데 딸 이름을 우리 딸 이름하고 똑같이 하신 분이 계세요. <laughs> 내가 무당이니까 우리 딸 이름을 좋은 걸라, 좋은 거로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딸 이름을 갖다가, 그래서 내가 야, 네 딸하고 내 딸하고 태어난 게 다른데, 아, 사주가 다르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내 딸 이름이 네 딸 이름한테 좋아. 우리 딸은 사주 보고 그 파동 성명학 해갖고 내가 이제 한 건데 그 이 사주는 또 다른데 그건 좀 얍약한 생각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뭐 삼성 회장 이름을 따서 하면 나도 삼성 회장처럼 <laughs> 부자가 되려나? 아니지, 그거는 조상이 다르고 사주가 다르니까. 그래서 우리 딸 이름을 갖다 쓰겠다고 한 친구가 <laughs> 있었는데 내가 야, 그거는 네 착각이다. 내가 네, 네 애는 네 애에 맞게 이름을 이제 지어야 된다. 이제, 이제 이런 비방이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매매가 있죠, 매매. 매매. 근데 매매는 내가 많이 얘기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많이 봤을 것 같아. 매매 비방. 그래서 뭐 그거는 굳이 이제 얘기 안 해줘도 될 것 같, 얘기 안 해도 내가 많이 했잖아. 그치, 매매는.
많이 올라와 있죠.
어. 그래서 매매 비방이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거 있습니다. 스토커 뛰는 거 있습니다. <laughs> 이제 요즘은 스토커라는 단어가 생겼지만 예전에는 그런 단어들이 없었잖아요. 스토커라든가 뭐 이런 단어가 없었지. 옛날에는 그냥 나쁜 놈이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laughs> 그냥 나쁜 놈? 음.
인연 끊어주는 비방.
네, 나쁜 놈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가정폭력 있잖아요, 여러분. 가정폭력도 있고, 그 다음에 스토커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술만 먹으면 미친 사람 되는 것도 있잖아요.
음, 주사부리.
멀쩡했다. 그럼 또 그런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이런 말을 해요. 아, 또 안 먹을 땐 되게 잘해줘요. 이런다니까. 또 미치고 환장하겠어. 나 그런 얘기 들으면은. 그러니까 안 먹을 땐 잘해주니까. 그러면 술 먹었을 때 맞는 건 당연한 거고, 안 먹었을 때 잘해주니까 또 그렇게 말을 해. 아주 미치고 환장하겠어. 이제 이런 게 우리가 통틀어서 이제 우리는 나쁜 연놈이라고 그러지. 여자도 있잖아요. 그런 좀 비슷한 양상을 가진. 그래서 이제 이런 나쁜 연놈들을 떼는 또 비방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비방은요, 신당에서도 못하고, 어, 아까 말한 그 관제 비방도 신당에서 안 하고, 약간 그 도로에서 하는 거고요, 관제 비방은. 근데 애기는 이제 신당에서 하잖아요. 그리고 매매는 그 매매 장소에서 하잖아요. 근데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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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스토커, 나쁜 연놈 뛰는 거는 그건 산에서 합니다. 산에서. 약간, 약간 상을 간단하게 차려요. 간단하게. 우리 보통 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차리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하면서 약간 그거는 경문이 들어가요. 경문이 살짝 들어가면서 이제 하는 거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 모든 비방이, 좋은 비방이, 모든 좋은 비방은 거짓말하면 안 먹혀요. 내가 나쁜 놈인데 쟤가 나쁜 년처럼 얘기를 했거나, 내가 좋, 내가 나, 내가, 어? 대상자인데 저 사람이 대상자인 것처럼 얘기했거나, 이렇게 거짓말하면 모든 비방은 안 먹혀요. 아무리 애를 써도. 뭐가 이제 안 되는 거지. 기도가 아예 안 먹히는 거지, 그 비방 자체가. 근데 또 이게 다 되느냐, 비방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그 사람 그 해오는 운세도 있고, 그 사람 이제 사주를 봐가면서, 아, 이건 좀 되겠는데 해보면 되겠다. 어, 요럴 때 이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제 좀 그 나쁜 거 띄는 그런 이제 비방도 있어요. 전 이거 한 번 해봤어요. 나쁜 거 띄는 거. 응, 딱 한 번.
아, 뭐 기회가 없었어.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해달라는. 나는 맨 빙의 환자만 오니까, 빙의 되신 분들만 오니까 나는 좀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한번 해봤어. 스토커. 근데 남자가 여자 쫓아다니는 거. 그리고 여자가 왔더니 이게 뭐 뭐라 그럴까, 막 캥 해가지고 다크서클 진짜 십 센티미터처럼 내려왔다니까, 눈 밑으로. 그래가지고 딱 한 번 해봤고, 그 뒤로는 이제 뭐 기회가 없어서 이제 안 해봤어. 의뢰가 없어가지고. 또 이제 이런 비방이 있고, 저희가 이제 보통 또 하는 비방은 이제 신기, 신기 비방이 있습니다. 예, 이 신기 비방은 그 있잖아, 경우가 예를 들면 안 받아도 되는데 받았다거나, 아니면 신기는 있는데 받을 상황은, 받을 만치는 아니야. 어, 그리고 전혀 이쪽하고 무관한데 무당이 굿하면서 조상 다 실어버려가지고, 요런 이제 세 가지 타이밍에 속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안 받아도 되는데 받은 그 친구들은 태송하면 돼요. 태송하면 괜찮아져요. 근데 문제가 이 번, 삼 번이야. 이 번은 뭐냐? 신기는 있어. 많아. 그래서 신병은 막 다 겪어. 근데 받을 건 아니야. 이, 이분들은 힘들어요. 이분들은 막 약도 먹고 그러실 것이거든요. 정신과 약도 먹고 막 우울증 약도 먹고. 근데 이, 내릴 수는 없어. 그런 건 또 아니야. 누군가가 이렇게 주장으로 차고 들어와야 되는데 없단 말이야. 그럼 이제 또 세 번째, 아예 뭐 무당감이 아니야. 아예 무당감이 아니야. 그런데 막 굿하면서 무당이 막 무감을 세워버렸어. 막 실연의 의대 입고 막 뛰게 하고 막, 막 해갖고 그때부터 이상 증상이 생긴 거. 요 두 그런 경우, 요런 경우 이제 비방이 있어요. 요거는 약간의 행위를 한 다음에 제가 쓰는 이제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그거 안 가르쳐 줄 거야. 따라하니까. 다 베껴가니까. 징그러 징그러 해갖고 그 사람, 그 사람 사주를 써가지고 그 다음에 산에 가서 아무도 모르게, 음, 뭐 나랑 같이 간 제자도 모르게 혼자 가서 묻고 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있었어. 어, 저는 그거를 까먹었어요. 그걸 묻었다는 거를. 제 자체가 까먹었어요. 근데 이 손님이 이제 그 몇 년 전에 그걸 묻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진호기를 하셨단 말이야. <laughs> 하셨는데 내가 이제 그 조상 놀 때 그랬거든.
아니, 그 신으로 제자, 아니 신으로 그 자손 건드리지 말라고 그랬더니 갑자기 이러는 거야. 그 집 할머니가. 아니 얘는 찾을 수가 없어 이래 갑자기. 그래가지고 아 왜 못 찾아, 멀쩡히 살아있는 애를. 그랬더니 아무리 뒤져, 뒤져도 애가 보이지가 않아 이래. 그래서 나는 그 순간까지 미쳤나, 뭔 소리 하나 했어요. 그 순간까지도 저는 그걸 까먹은 거예요. 내가 그 비방을 한 걸 까먹은 거예요. 그랬는데 어디서 딱 생각이 나냐면 찾아봐도 없어, 그 말에 생각이 난 거야. 아, 내가 몇 년 전에 맞아 했었지. 완전히 잊고 있었던 거야. 근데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갖고 어디까지 갔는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부터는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뭐 신령님 지운 건지 생각을 못하게 지워버린 건지 전혀 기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이제 이 친구가 좀 약간 이제 그 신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어차피 무당으로 갈 아이가 아니었거든요. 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그걸 하고 나서 지금은 그냥 일반인처럼 잘 지내고 있거든요. 요 비방이 있어요. 요게 내가 저가 이제 다 한 번씩 해봤던 거고 효과를 봤던 거고. 그래서 그 여러분 그 신기가 막 오를 때마다 굿을 할 수가 없잖아. 힘들잖아. 아니 물론 당신이 재력이 있으면 좋지. 내가 뭐 좀 재력이 있어서 좀 눌러주십시오 하고, 아니 뭐 괜찮아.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떻게 다 해요. 형 사람 형편이라는 게 있고 또 신이 막 이렇게 오면 일을 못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약도 그렇고. 그럴 때마다 할 수가 없잖아. 근데 그럴 땐 요런 것도 효과가 좋아. 그러니까 나조차도 까먹었다, 까먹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요런 이제 비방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면은 유튜브에 보면 뭐 밤 열두 시에 뭐 식칼을 뭐 쌀을 놓고 뭐 식칼을 어떻게 하면 뭐 멋이 보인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유튜브에. 여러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응. 분신사바 있잖아. 실제로 왔으면 아, 온 분이 있어요. 빙의 돼가지고. 그러니까 하지 마시라고. 좋은 비방만 알고 계세요. 애기도 생겨주고 안 좋은 것도 잡아주고 이런 좋은 비방만 알고 계실지, 나쁜 거 여러분들 괜히 유튜브 보면서 막 그런 거 따라 하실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뭐 따라 하셔서 그 비방이 먹히지도 않고 괜히 귀신들만 불러들인다니까. 초 키고 이런 것도 하지 말라고. 그 초가 누구가 받을 줄 알고 비냐고. 우리 제자들도 물건 함부로 아, 못 드리게 하거든요. 허주 드릴까봐. 제자들도 물건 살 때 때가 다 있어요. 뭐를 드릴 때, 뭐를 드릴 때. 저희 진옥이 할 때 큰 머리 있잖아요. 저는 되게 늦게 들어오셨어요. 음. 연차로 치면 한참 있다 오셨으니까. 그거 함부로 잡으면요, 그거 차지하려고 허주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함부로 그렇게 우리가 하는 행위를 따라 하시면 그거 맛보려고 귀신이 붙어요. 여러분들한테 귀신이겠지. 그치? 그래서 이제 망가지는 경우가 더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굿만 있는 게 아니구나. 비방도 있구나. 아, 좋은 비방도 있구나. 너무 애절하시면 좋은 비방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